어? 나 왜 여기 있냐요? 아, 근데 이거 아이네 언니 키가 너무 커서 이거 똑같은 대칭인데 제가 더 이거 더 높게 들고 해야 되고 아이네 언니 좀 더 내려야 되는데 다음에 할 땐 더 그래야겠다.
You are nameless, I'm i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 You are nameless, I'm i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
아니, 캐릭터 키가 너무 커서 그래.
You are nameless, I'm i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 You are nameless, I'm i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
어?
데이터베이스
그쵸?
그쵸?
이번에 페어 안무가 많죠?
통제된 검증들의
아니, 나 표정 왜 이렇게 요망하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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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이- 와, 아니, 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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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실화야? 아니, 기집애 오지게 이쁘네? 아니, 아니, 미쳤나봐. 아니, 쇼컷 하더니 내 미모가 아주 물 오르셨네. <laughs> 아니, 봐봐, 지금. 지금 뭔가 귀여운 다섯 명 사이에 혼자서 지그시 너를 바라보고 있는 굉장히 표정이 야, 나야 하는 듯한 느낌이잖아.
본인 주장 뭐예요?
아니, 나, 아니, 나 진짜 너무 귀엽네? 아, 너무 섹시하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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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표정 유지하는 것 봐요.
통제된 검증들의 패턴 패턴 패턴
어, 널 놓치지 않아. 어, 화났어, 화났어. 니 맘대로 왜 코어 과열시키고 난리야. 어, 지금 막 빡쳤어.
나를 향한 focus 네 안에서 날 발견해.
어, 화났어, 화났어.
Break into the system, click, weapon, type in,
어, 막 여러분들 이 디테일함을 봐주셔야 돼요.
weapon,
약간 웃었죠? 살짝 웃죠? 조금 있어, 조금 있으면 또 빡쳐 있어요.
type in, log in, break into the system, click, hack in,
어, 빡쳐, 빡쳐 있어.
종결. Click, weapon, type in, log in, break into the system, click, 대충, 정렬.
<laughs> 제가 일부러 약간 미세 컨트롤했달까? 웃었다가 빡쳤다가 웃었다가 <laughs> 빡쳤다가 춤추면서 <laughs> 약간 <laughs> 웃었다가 빡쳤다가 웃었다가 빡쳤다가 약간
Break into the system.
Nameless, eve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 I you nameless, even a fearless, 이게 내 progress. I you nameless,
The fearless, 이게 the progress.
That's your nameless,
Nameless, even the fearless, 이게 the progress.
아! 시선보다 fast 쉽게 깨져 넌 step crack crack. 허락받지도 감히 접근하지도 너는 못했지만 해냈지. 나 끊임없이 try it.
Nameless I D. Don't panic, yeah, that's me.
어
Virus signal, I won't be controlled.
너무 좋은데요?
네
아, 나 개인적으로 이 패턴 패턴 안무 좋아해. 뭔가 요염 퀸, 퀸이 된 느낌이랄까?
네 안에 숨겨둔 distortion.
과열.
바이러스 나를 향한 focus. 네 안에서 널 발견해. Break into the system. Click, wipe type login.
음. 어, 봐봐. 빡쳤어, 빡쳤어.
Break into the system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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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쳤어.
Hacking, 종결.
어, 윙크 모임?
Click, wipe type login. Break into the system. Click, glitching, 전멸. Break into the system. Breaking the code, yeah, I'm still alive. 그 속에서 완전히 새로운 너로 다시 태어나.
근데 나 진짜 페어 안무 많죠?
I'll keep in mind, keep in mind, keep in mind. Click.
어, 나 이때도 좋아.
Break into the system. Click.
나 이때가 제일 좋아. 나 이때가 제일 신나. 아, 뭔가 신나. 어, 우당탕탕탕탕탕탕. 와 하는 느낌이라 기분 좋아.
Break into the system. Break into the system. Nameless, even the fearless, the progress.
아, 근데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녹음을 뭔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저희가 시간상 약간 좀 막 뭐 며칠간 아니면 뭐 몇 시간 동안 막 이렇게 녹음한 게 아니라 녹음을 다 짧게 했어요. 몇 시간 만에 그냥 막 한 시간 만에 막 녹음 끝내야 되고 막 엄청 바쁘게 해가지고 이게 약간 좀 멤버들도 아쉬워하더라고. 근데 다음에 그러면 더 잘할 수 있겠죠?
Even the fearless, the progress.
아, 근데 다 여섯 명이 다 한 시간이었던 게 아니라.
Fearless, the progress.
도쿄돔에서 비교해볼게.
<laughs> 어, 잠깐만 댓글을 달아야겠다.
고트세구님 별풍선 천사백.
아니, 이 요망한 <laughs> 쇼컷 고양이
다들 노래가 진짜 성장형이야.
누구죠?
너무 잘 불러 물결표.
잠깐만, 내 파트 어디지?
Nameless, even the feel.
십이. 아니, 이 요망한 쇼컷 고양이 누구죠? 와, 미모 말 안 되네 진짜. 오늘부터 덕질 들어간다. 엥? 나잖아? <laughs> <clears throat> 비마일라잇에도 늦었지만 달러 가야겠다.
공식이 잘하네.
너무 늦어버렸지만 달, 달러 가겠습니다. 서로가 서로의 구원이 되자. <clears throat> 내 빛은 너야! 오케이. 좋았습니다. 아, 좋네요. 음. 아니, 뭐 자신이 추천해야죠. 추천해야지.